찍잖아. 그러면은 자기가 이 뚜껑 좀 열어줄 수 있어? 이거?
자, 고기가 익어갑니다.
아,
자, 이번에는 아이스크림도 한번 같이 먹어보겠습니다.
진짜네, 좋아. 마지막 이걸 남기는 사람이 있을까?
음, 맛있을 것 같아요. 와. 캐널시티에서 친구가 생겼어요. 귀염둥이. 아, 오른쪽에 나왔, 아, 이거 나왔다. 어, 많이 나온다. 호시노 커피 왔습니다. 내일 집에 가는데 팬케이크 한번 먹어야죠. 시럽 좀 뿌려주세요.
어, 잘 못 보겠다. 이게 뭐지?
감사합니다. 잘라봐 한번. 나나 먹어보게.
팬케이크를 잘라보겠습니다. 오, 푹신해요.
너무 큽니다. 나는 조그맣게 주세요.
네, 이쪽.
거긴 시럽 안 묻은 부분 같은데? 묻었습니까?
네, 묻었습니다. 아, 시럽 더 묻으면 좀 줄게요.
발음이 안 좋군요. 너무 큽니다, 그거.
네. 이 정도 어떻습니까?
좋습니다.
아,
음, 딜리셔스. 공항 가기 전에 항상 먹는 아침부터 맥주와 감자 샐러드 들어갑니다. 만두랑 오코노미야키 시켰어요. 명란 계란말이랑 공깃밥 네 개 먹어보겠습니다.
뭐.
음, 아침 비로?
음.
와, 미쳤다.
음.
만두랑 명란 계란말이 나왔습니다. 이제 오코노미야키만 나오면 돼요. 야, 이 계란말이 때깔 좀 보십시오. 만두 때깔. 야, 이거 밥에다가 비벼 먹으면. 예, 저희는 그, 이거 동영상이야.
아, 안녕하세요.
그 신 동식물원에 갔다가 이제 곧 복귀할 겁니다. 안녕.
안녕.
자, 제 왼쪽 보이시죠? 스타벅스. 그래서 망고 프라푸치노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tall size 조그만 거 두 개 샀습니다. 먹어볼게요. 음, 굉장히 상큼달큼한 게 It's my style. 자, 한국에 도착했습니다. 영원이랑 맛있는 스쿨푸드 먹고 이제 버스 타러 갑니다. 예전에는 도착하면은 바로바로 버스표를 끊을 수 있었는데 요새는 사람이 많아졌는지 한 시간씩 기다려야 돼요. 두 시간 기다려요, 두 시간. 대신 스쿨푸드를 먹을 수 있었죠. 이번 여행도 아주 재밌었습니다. 다음 팔월 태국 여행 때 또 다시 만나요. 안녕. 자, 드디어 공항에서 저희 동네로 도착해서 집에 가는 길입니다.
나나. 후쿠오카 도착했을 때보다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<laughs>
기분이 아주 좋습니다.
아, 이 아이파크 캐슬의 공기.
아주 좋습니다.
저희는 샤워부터 할 거예요. 그리고 공원에 산책해야죠. <laughs>
그리고 오늘 잘하면은 거기 이마트 갈 수도 있습니다.
바나나 사러요.
바나나 사서.
우리 청국장 쉐이크를 매일 만들어 먹거든요.
예. 자, 그러면은 안녕. 자, 후쿠에서, 후쿠오카에서 한국으로 돌아온 날, 다음날 아침 첫 번째 아침밥, 와이프가 끓여준 참치미역국 장난 아닙니다. 오뎅볶음 직접 만들어준 떡갈비, 오이, 꽃님이 김, 김치. 자, 미역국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.
자, 한 입 갑니다. Oh my god.